안녕하세요. 사랑으로 웃음으로 세상을 깨우는 행복 코치 김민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창문이 닫혀 있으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거기다 커튼까지 닫아놓으면 햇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창을 닫게 되면 산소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웃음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간을 내 시간으로 만들려면, 정말 웃음의 위대한 힘을 느끼시려면 마음의 창을 활짝 열어놓으셔야 합니다. 자, 마음의 창을 한번 우리 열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손을 한번 예, 조금만 열고 그대로 박수. 예, 조금 더 열고 박수. 조금 더 열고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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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네. 여러분의 그 얼굴 표정을 보면 창문이 어느 정도 열려있나 다, 예, 제가 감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어느 사교장에서 럭셔리한 여인이 멋진 신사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 여인은 그 신사의 인품에 매료되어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신사가 그 여인의 집에 들어가는 순간 함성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어요. 집이 거실이며 방이며 현관이며 온통 꽃으로 도배가 되었던 겁니다. 자, 이제 여인이 신사에게 퀴즈를 냅니다. 여기서 진짜 꽃을 찾으시면 제가 당신의 기관에 거액을 헌금하겠습니다. 진짜 꽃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신사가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신사는 꽃을 찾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지만 요즘에 카페나, 그죠? 어디를 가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이 안 되는 꽃들이 많습니다. 너무 정교하게 만들어서 직접 가서 만져봐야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사는 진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삼십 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탁을 합니다. 사모님, 제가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창을 좀 열어주시겠어요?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꿀벌이 한 마리 들어와서 빙글빙글 돌더니 딱, 예, 한 군데 가서 앉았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도 마음의 창을 열지 않으면 내면의 기쁨을 느낄 수 없습니다. 내면의 기쁨이 없으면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 환경, 학벌, 그것을 갖고 있다 해도 내면에 느껴지는 기쁨이 없으면 절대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내면의 기쁨을 뭘로 찾느냐? 바로 웃음으로 여러분이 찾아야 합니다. 왜냐? 웃음은 가장 생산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만병통치약이기 때문입니다. 자, 웃음의 미학 첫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웃음이 미학인 이유 첫째, 면역세포를 강화한다. 셰익스피어는 웃음은 일천 해로움을 막아주고 생명을 연장시켜준다고 했습니다. 스탠포드대 월리암 프라이 박사는 웃는 사람의 몸에 백혈구가 강화된다는 것을 예, 찾아내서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학의 거장인 웃음치료의 대부인 노만 커즌스는 자신의 강직성 척수염을 웃음과 비타민 요법으로 완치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그 말하죠. 웃음은 이제 방탄조끼며 내면 마사지다. 그래서 여러분이 건강을 지키려면 웃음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우물쭈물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예, 웃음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네. 자, 아 하는 기운과 함께 끌어당기면서 합니다. 아셨죠? 아, 에, 이, 오, 우로 나가겠습니다. 시작! 아, <laughs> 에, 이, 오. 자, 어때요? 우리 몸이 반응하는 느낌을 갖지 않나요? 몸이 좀 뜨거워지셨죠? 네. 네. 대답 안 하신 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진심으로 웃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진심으로 웃게 되면 마음이, 몸이 뜨거워지게 돼 있습니다. 자, 웃음의 미학인 두 번째 이유. 웃음은 마음의 평화를 줍니다. 자, 웃음은 가장 빠른 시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꾸어집니다. 여러분이 삶에 감사를 느끼지 못하면 웃음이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웃지 않는 사람, 웃을 일이 없어요. 도대체 웃을 일이 있어야 웃죠. 왜 그럴까요? 바로 제가 뭐라 그랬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게 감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아무리 많은 걸 갖고 있어도 내가 감사하지 않으면 웃음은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웃음은 행복의 심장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웃음과 감사는 서로 샴 쌍둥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샴 쌍둥이. 웃음과 감사. 그래서 감사하면 웃게 되고 웃으면 감사하게 됩니다. 자, 손 한번 올려보시고. 자, 가슴에 손을 얹고. 자, 오늘 하루도 깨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깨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멋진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을 주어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감사를 담아서 한번, 네, 나한테 보내는 웃음입니다. 한번 웃음 발사! 나를 사랑하는 만큼. <laughs> 아, 그대로 따라하세요. 아, 난 너무 매력적이야. 자, 시작. 아우, 난 대단해. 아, 난 거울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 아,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아, 네. 여러분이, 여러분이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면 감사와 자기 사랑하는 거를 잊어선 안 됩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웃음이 미학인 세 번째 이유, 바로 인간관계를 따뜻하게 합니다. 로버트 프로빈 박사는 웃음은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는 사회적 신호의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웃음은 함께 웃으면 서른세 배의 효과를 준다고 했어요. 자, 한번 마주 보세요. 두 분씩 한번. 서로 손을 잡으시고, 예, 아니, 네, 손을 잡으시고, 아, 상대방한테 칭찬을 한번 주고받자고요. 자, 아, 대단하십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자연, 네, 네, 자연스럽게 하세요. 아. 네, 여기까지. 하버드대에서 육십육 년간 이백육십팔 명 정도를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 얼마나 성공했나, 행복했나 그것을 볼 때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씨이오로 성공했다 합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또 구십 퍼센트가 가장 잘 웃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웃음은 최고의 마케팅이면서 경쟁력입니다. 여러분이 행복한 삶, 성공한 삶을 살려면 웃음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웃음은 병든 자를 회복시키고 상처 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용기 없는 자에게 희망을 줍니다. 자신감을 줍니다. 그래서 웃음은 그 자체로, 웃는 자체로 여러분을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웃음은 가장 아름다운 대화이면서 등불이라고 했습니다.